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서로 함께할 파주다육농원입니다. 지금 저 박들역, 여기는 지금 아직까지 추수를 하지 않고 있는데, 아, 저 멀리 들녘부터 아마 이 가까운 곳으로 아, 지금 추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어제 한로가 지났고요. 자, 한로는 자, 새벽에 이제 이슬이, 찬 이슬이 내린다 그래가지고 한로, 찬 이슬이 내리기 시작하면은 조금 있으면 이제 서리가 되겠죠. 자, 그리고 구월 이십칠일부터 오늘 시월 구일까지 자, 고양 꽃축제, 예, 고양시에서 이제 꽃축제가 있죠. 어, 고양시 일산 호수공원 내에서 꽃축제가 있습니다. 우리 다육이 선인장 아, 축제도 같이 하고 있고요. 아, 오늘까지입니다. 오늘까지. 자, 못 다녀오신 분들 오늘 빨리 시간 내서 다녀오시고요. 자, 한번 가시면은 아마 많은 지식에 또 도움이 되실 거고요. 자, 많은 것을 또 구경하시고 또 신품종 나와 있는 것들, 또 새로운 선인장과 또 다육이, 자, 여러 가지를 보고, 어, 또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못 다녀오신 분들 한번 다녀오시고요. 아, 또 혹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영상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이전에 두 영상을 올려놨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서 한번 쭉 한번 공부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요. 자, 오늘은 아, 우리 이제 다육이 이제 키우면서 아, 우리 식물, 아, 이제 그 식물 병원의 종류라 그래가지고, 아, 어떤 것이 있냐 하면은 이제, 아, 보통 이제 비생물성 병원이라 그래가지고 처음 이제 기상 상태, 예, 온도, 그다음에 햇빛, 바람, 습도, 뭐 우박, 벼락 등 해가지고, 아, 기상 상태에 따라 이제, 아, 비생물성 병원 있고요. 두 번째로 토양 상태입니다. 토양 상태, 예, 습도, 보수력, 통기성, 그다음에 양분이 또 있어야죠. 어, 그다음에 흙에 또 염류가 얼마나 있어야 되는지, 우리가 또 가장 제가 중요시했던 피에이치, 예, 산도, 어, 산도가, 아, 어느 정도로 있는지 또 해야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아, 농사 작업, 세 번째로 농사 작업, 아, 농기구에 의한 상해나 약해, 아, 우리 그러니까 다육이나 이제 식물에 입힐 수 있는 상해나 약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 네 번째로 공업 부산물, 네, 광독, 연독, 가스, 우리 시멘트 가루, 네, 이런 것들이 이제 공업에서 이제 분해돼서 나오는 그 유독성 물질들이죠. 아, 그다음 다섯 번째로 식물의 대사산물, 자, 수송이나 저장 중에 그 유해 물질들이 들어가 가지고 문제가 일으킬 수도 있고요. 그다음 크게 두 번째로 보면, 아, 생물성 병원 해가지고, 아, 첫 번째 병원성 식물, 점균, 세균, 뭐 진균, 조류, 기생성 종자식물, 아, 이렇게 나눠지고요. 두 번째로, 아, 병원성 동물, 원생동물, 선충, 응애, 곤충, 고등동물, 이제 병원성으로 이제 이렇게 전파되는, 옮기는 그런 종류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크게 세 번째로 바이러스 병원체입니다. 네, 바이러스. 바이러스 우리 많이 아시죠? 바이러스로 주로 이제 많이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무름병이 이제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많이 무름병이 발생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이제 크게 식물 병원의 종류를 알아봤고요. 그거는 지금 이렇게 이제 제가 아, 설명을 이렇게 지금 사진을 찍어서 올려놨으니까 참고를 해 주시고요. 식물 병원의 종류를 자, 크게 세 가지로 어, 나눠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선인장 다육식물 주요 그 병 발생 특성을 보면은, 아, 이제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살균제를 제가, 아, 방지하기 위해서 치고 또, 어, 병에 걸렸을 때 바로 즉석에서 치고, 예, 하는 이제 그런 기능입니다. 보통 이제 검은 점 무늬병이라는 게 보통 연중, 예, 삼에서 십일월 사이에 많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무름병. 무름병이 이제 가장 우리 심각하죠. 우리 다육이한테. 예, 무름병은 이월에서 십일월 사이. 그 다음에 그 밑둥 썩은 병, 뭐 보통 한 사월에서 구월. 역병, 보통 이제 유월. 아, 그 다음에 잿빛 곰팡이병은 보통 이제 십일월에서 오월. 보통 이제 겨울 동안에 많이 열린, 저, 걸리는 게 잿빛 곰팡이병이죠. 그 다음에 아, 줄기 썩은 병, 이건 접목 부위, 이건 이제 주로 이제 선인장에 많이, 아, 상관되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아, 지하부 이제 줄기 썩은 병을 해서, 어, 땅 속에 있는 뿌리나 줄기가, 아, 뿌리가 아닌 그 줄기가 이제 그 깊이 들어가 있는 줄기가 썩는, 아, 그런 현상입니다. 이거는 이제 연중 계속 나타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탄저병. 탄저병은 보통 이제 이월에서 시월.
이렇게, 아, 표로 다 이렇게 한번 참고 삼아, 아, 제가 이제 그 안내를 해드리고요. 그거에 따라서, 아, 보통 이제 몇 월에 어떤 병이 많이 발생되는지 참고를 하시면 되고, 아, 여기에 이제 방제되는, 이제 방제해야 되는 약은 살균제입니다. 살균제에 보면 제가 항상 그 내용을 한번 보시라 그랬죠. 아, 어떤 병에 어떤 약제를 써야 되는지 꼭 그 내용을, 설명서를 한번 꼭 살펴보시고, 예, 살균제를 맞게끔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많이 이제 우리가, 아, 병원체, 이제 벌레나 이제 이런 걸 가장 이제 피해를 많이 보는 게 이제 깍지벌레죠. 깍지벌레, 그 다음에 나방류의, 에, 그 보면은 이제 그 나방 애벌레들, 그거에 대한 거고, 그 다음에 총채벌레, 이제 응애. 보통, 어, 이런 것들은 기온이 이십 도 이상 일 때 활동을 가장 많이 하고요. 아, 대신에 깍지벌레는 십 도 이상에서도 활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깍지벌레는 항상 우리 그 하우스 안이나 실내에 있으면은 깍지벌레가 항상, 예, 환기가 안 되고는 깍지벌레가 많이 생기니까 항상 그 유의해야 되고요. 아, 이제 어떤 피해를 입히냐면 깍지벌레, 나방, 총채벌레, 응애 이런 것들이 어린 잎이나, 아, 생장점 근처를 파괴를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피해를 아주 크게 입히고요. 그 다음에 그 잎이 기형의 잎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그물 상처처럼 이렇게 그물 모양으로 이렇게 상처가 생깁니다. 그다음에 쭈그러지고, 그 다음에 바이러스가 그 생활할 수 있는 매개체, 아, 그러니까는, 아, 바이러스가, 아, 들어가서, 어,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공간을 만들어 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깍지벌레나 나방 그 애벌레나 총채벌레나 응애 상처 부위로 통해 가지고 이제 바이러스가 침대, 침투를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 보면 이제 무름병도 걸리고 여러 가지 질병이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 거기에 맞는, 아, 살충제를 꼭 그 살충 처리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 살충제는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 내용 설명서를 다 보시면은, 아, 많은 살충제들이 있습니다. 살균제도 많고 살균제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 살충제는, 아, 녹색의 병뚜껑이고, 그 다음에 살균제는 예, 붉은색, 붉은색, 아, 붉은색이라는 핑크색이라 그러죠. 아, 핑크색 계통의, 아, 병뚜껑, 그렇게 확인하시고 어, 사용하시면 괜찮고요. 노란색이나 빨간색은 안 됩니다. 노란색, 빨간색은 아, 보통 제초제니까, 아, 파란색 뚜껑, 그러니까 이제 녹색이죠. 아, 녹색 뚜-, 뚜껑은 살충제, 그다음에 핑크색, 예, 이제 약간 붉은색 계통의, 아, 뚜껑은 살균제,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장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그 병에 대한, 그 다음에 우리 균에 대한 지식을 좀 잘 아시고 거기에 맞는 농약을 잘 사용하시면은 아마, 아, 훌륭한 우리 다육생활이 될 거라고 제가, 아, 장담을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다육이 선인장 키워오면서, 아, 코노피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리톱스도 마찬가지고요. 아, 우리 균이, 균이나 충, 그 다음에 환경이나, 아, 그냥 기본적인 그냥 환경, 기본적으로 물 줘야 되는 시기에 물 주고, 언제 약을 주고 언제 영양을 주고 하는 거 구체적으로, 어, 공부들 안 하셨죠. 어, 제가 그래서 중간중간 한번, 어, 영상을 그 올려드릴 때 알려드리고 방법 알려드리고 하지만은, 아, 오늘은 이제 전체적으로 어떤 균이 있고 어떤 충이 있고, 아, 다른 충도 많이 있습니다. 다른 균도 많이 있는데 보통 우리 다육이 선인장, 아, 우리 코노피듐 리톱스에 나타나는, 아, 그런 균들, 어, 충들 위주로 알려드린 거고요. 자, 그것에 대해서 이제 서로 공부하고 제가 좀 알려드리고, 제가 또 많이 아는 건 아닙니다. 저도 공부해서 알려드리고 제가 경험을 통해서 또 알려드리는 거고요. 아, 물론 이제 다른 매개체로도 많이들, 음, 알려드리고 하는데, 일단 잘 우리 구독자님들 숙지해 가지고 무조건 또 따라 해서도 안 되는 거고요. 아, 또 무조건 무시해서도 안 되고요. 일단 기본적인 지식으로 해서 같이 정보 공유하고 같이 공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하여튼 저는 제가 아는 선에서는 알려드리고, 제가 경험한 거 그대로 알려드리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좋은 정보 있으면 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전화나 문자 주셔서 예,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판매 영상, 자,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이건 스노우바니입니다. 스노우바니 군생이죠. 아주 예쁘게 아주 잘 굳어져 있습니다. 스노우바니 군생 사이즈도 좋고 약 십이 센티미터, 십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어, 좀 큰 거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군생입니다. 스노우바니.
다음은 얼음별. 자, 맑게 물이 드는 특징을 갖고 있는 얼음별이죠. 자, 이것도 군생입니다. 얼음별. 다음은 판테온. 물이 많이 들었죠. 며칠 사이에 또 물이 이렇게 많이 들었습니다. 자, 판테온. 이것도 자연 군생입니다. 다음 벤바디스도 자연 군생. 자, 멋지죠. 벤바디스도 물이 많이 들어가고 있죠. 자, 기온이 그만큼 다육이들한테 예, 좌우합니다. 온도가 떨어지고 아침 저녁으로 서늘하다고 해가지고 벌써 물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텍타입니다. 텍타. 대품이죠. 요건. 요 정도면 텍타가 대품입니다. 자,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좀 넘고요. 군생이죠. 군생. 대품입니다. 텍타 대품. 리치아이금. 자, 리치아이금도 머리가 많네요. 아, 이것도 십 센티미터. 폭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키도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리치아이금. 자, 다음 로라클론입니다. 로라클론. 아, 로라클론. 로라클론도 물이 지금 서서히 예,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죠. 자, 로라클론. 샬롯입니다. 샬롯. 색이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죠. 샬롯. 샬롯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로또. 자, 로또도 물이 들었죠. 지금. 로또는 약간 금기가 있습니다. 로또 자체가 금기가 있기 때문에 물도 좀 빨리 들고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로또. 아, 이건 마그마입니다. 마그마. 아, 아가보이데스 스타일의 자, 이건 마그마입니다. 마그마. 아주 이것도 물들미 예쁘고요. 자, 사이즈는 보통 십 센티미터에서부터 전체 사이즈가, 아, 큰 거는 십오 센티미터 그 이상 되는 것도 있고요. 자, 이렇게 십 종입니다. 십 종. 자, 십 종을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추석 전에 아직 그 택배가 내일부터 또, 어, 나머지가 갈 예정입니다. 택배가 좀 밀려 있어 가지고요. 아, 계속해서 좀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것도 십 종에 오만 원에 드립니다. 다시 한번, 자, 마그마, 로또, 샬롯. 샬롯은 지금, 지금 약 십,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사이즈가. 자, 로라클론, 리치아이금, 자, 텍타, 벤바디스, 판테온, 얼음별, 아, 스노우바니. 자, 이렇게 십 종 해가지고, 자, 열 종에 오만 원. 자, 열 종에 오만 원 하면은, 자, 구독자님들, 자, 예전에는 감히 상상도 못했던 가격이죠. 자, 요 열 종에 오만 원 드리고요. 자, 오늘 그 병해충 관련해 가지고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쭉 드렸고요. 어, 일단 내용 참고하시라고, 아, 그 간단하게, 아, 내용 작성해 놓은 거 한번 보시고 구독자님들도 좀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고양시 고양꽃축제가 일산 호수공원에서 오늘까지, 자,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자, 그동안 못 가셨던 분들 오늘 꼭 가서 한번 구경하시고요. 자, 오늘 구경 못 가시고 멀리 계신 분들은 제 영상에, 요 전 영상에 예, 두 영상을 올렸습니다. 참고하시고 한번 그거 보시면은 아주 많은 또 도움이 되실 거고요. 아, 다양한, 다양한 우리 선인장, 그 다음에 다육식물, 또 신품종들, 예, 그 다음에 희귀한 다육과 선인장 구경하실 수 있고요. 자, 꼭 한번 시간 되시면 구경 가시고 안 되시면은 영상을 꼭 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